역시나 국민의힘 아니랄까봐 국힘 법사위원들이 덥석 문 옥새 음모론은 그야말로 허무맹랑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덕분에 국민의힘이 또 개망신을 당하게 됐습니다. 어제 여러분들께 공유드린 최재영 목사와 서울의 소리가 계획 중이라는 옥새 음모론은 예상대로 말도 안 되는 헛소리인 것 같습니다. 국힘 법사위원들이 이일 오전 국회 소통관에서 극우 성향 언론사 스카이데일리의 보도를 바탕으로 발표한 기자회견이 최악의 흑역사가 될 판입니다. 해당 보도를 아주 거칠게 요약하자면 최재영 목사와 서울의 소리가 윤석열 탄핵을 목적으로 이른바 청나라 옥새를 윤석열 부부에게 전달하는 식의 공작을 꾸몄고 이를 전통 무용가 박씨라는 인물이 스카이데일리에 제보했다는 내용입니다. 일단 이 보도에 최재영 목사의 반론은 사실상 들어가 있지 않고 박씨의 전언만 있는 것도 이상한데, 더욱더 문제는 집권 여당의 법사위원들이란 인간들이 좋다고 이 수준 낮은 보도를 덥석 물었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 보도에 따르면 최재영 목사가 이 제보자 박씨에게 이재명 당시 민주당 대표를 만나게 해주고 이재명 대표를 통해 주한 중국 대사를 소개받아 망명을 약속했다는 소설이라기에도 민망한 수준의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국민의힘 법사위원들은 이 같은 내용을 근거로 만약 기사의 내용이 사실이라면 일련의 모의는 현직 대통령을 끌어내려 국정을 마비시키려 한 전대미문의 가짜뉴스 공작이며 국가와 사회의 근간을 뒤흔들려 한 중대한 국기문란 행위이자 심각한 범죄 행위라고 비난한 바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에서 국민의힘 법사위원들의 한심한 수준이 드러납니다. 일단 최 목사가 도대체 무슨 수로 이 제보자 박씨와 이재명 대표를 만나게 해줄 것이며 일개 목사가 과연 어떻게 주한 중국 대사를 통해 이 제보자 박씨를 망명시켜준다는 것인지 황당하기 짝이 없는 내용임에도 국민의힘 법사위원들은 조금의 체크도 없이 이를 덥석 물었다는 것입니다. 마침 민족 정론지 굿모닝 충청이 최재영 목사의 반론을 기사로 실었는데 최재영 목사는 굿모닝 충청과의 통화에서 문제의 박씨는 정신지체 삼 급 장애인이며 전과 이십칠 범이다. 또한 최 목사가 박씨와 만나게 된 계기는 박씨가 윤석열 대통령과 천공과의 커넥션에 대해 제보를 한 것이 있어서 인터뷰를 했으나 그의 제보 내용엔 신빙성에 의문이 많아 서울의소리 측에서도 보도를 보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최 목사는 허위 보도를 한 스카이데일리에는 반드시 고소를 할 예정이다라며 스카이데일리의 보도에 도대체 뭔 내용이 있느냐 이런 걸 물어서 기자회견을 한 국민의힘 의원들도 참 한심하다라 통쾌한 일침을 날렸습니다. 뭐 국민의힘이 한심한 것이 하루 이틀은 아니지만 아무리 급해도 그렇지 최재영 목사가 제보자를 중국에 망명시킨다느니 진품일 리 없는 청나라 옥새를 가지고 탄핵 시나리오를 만든다는 헛소리를 덥석 물어버린 것입니다. 음모론 또는 의혹 제기야 뭐 할 수도 있는 것이지만 그것도 최소한의 수준은 맞춰야 하는 것 아닙니까? 정말 나라망신도 이런 나라망신이 없을 듯한데 마침 서울의소리 측에서도 국민의힘을 향해 강하게 대응한다는 방침입니다. 서울의 소리와 최재영 목사 측에서도 절대 이 희대의 헛발질을 묻히게 두지 말고 지속적으로 공론화시켜 국민의힘의 처참한 수준을 전부 까발려주길 바랍니다.
끝으로 서울의소리 측의 이번 국민의힘 법사위원들의 헛발질에 대한 시원하고 강력한 경고 영상 공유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국민의힘은 서울의 소리가 보도 불가 판정을 내리고 폐기한 제보자 박 씨의 허위 제보를 근거로 서울의 소리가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키기 위해 정치 공작을 벌였다며 국회에서 성명서까지 냈으니 이는 국내뿐 아니라 국제적으로 낯이 부끄러울 수밖에 없는 해프닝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이에 서울의 소리는 허위 사실 제보자 박 씨에게 놀아난 국힘당에 다음과 같이 요구하는 바입니다. 하나, 국힘당은 당장 서울의 소리를 음해하기 위한 허위 사실 유포를 중단하십시오. 하나, 국힘당은 터무니없는 허위사실 유포에 대한 오천만 대한민국 국민과 서울의 소리에게 사과하십시오. 하나, 국힘당은 작금 서울의 소리를 음해하기 위한 허위사실 유포 관련자들에 대한 철저한 조사와 처벌을 국민 앞에 약속하십시오. 국힘당이 이와 같은 서울의 소리와 최재영 목사의 사과 요구를 묵살하시 서울의 소리는 허위사실 유포 관련자 색출과 처벌을 위해 민형사상 고소고발로 대체할 것임을 강력히 경고하는 바입니다.